안녕하세요, 춤추남입니다. 저는 댄스 유튜버입니다. 제가 주로 하는 콘텐츠는 커버 댄스, choreography 댄스, 댄스 콘텐츠밖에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자주 업로드 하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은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작권이 있는 음원을 이용한 콘텐츠가 대부분이라서 수익 창출이 거의 불가능한 상태입니다. 거의 수익 창출은 포기하고 제가 좋아하는 춤 올리고 봐주시는 분들 감사하고요. 그런 마음으로 채널을 운영하고자 했는데 얼마 전에 꿀튜브라는 곳에서 저 같은 댄스 유튜버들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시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독자 25,000명이 되었네요. 감사드립니다. 저는 구독자 1,000명, 시청시간 4,000시간을 충족하고 수익 창출의 조건을 마련할 수 있었는데요. 이런 조건을 마련하기에는 시청시간 4,000시간은 매우 어려운 조건이었어요. 꿀튜브에서는 구독자 1,000명만 충족이 되어도 초보 유튜버들에게도 광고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 있어요. 꿀튜브를 통해서 광고 신청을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엔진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꿀튜브라고 쳤고요. 검색, 유튜브 광고 플랫폼 꿀튜브라고 이렇게 떠있죠. 요거를 클릭하시면 꿀튜브 사이트로 들어오게 되는데 처음에는 이제 회원가입을 해 주셔야 돼요. 일단 첫 번째 하면 로그인을 해 주시고 처음에 내가 할 수 있는 광고를 이렇게 추천받아서 광고를 하실 수도 있고요. 꿀튜브 실시간 랭킹도 나옵니다. 다른 유튜버 분들은 어떻게 제작했는지 이런 영상들도 함께 공유가 되고 있네요. 내가 광고를 하는데 굉장히 많이 참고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러면 광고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광고 버튼을 누르시고요. 5초만 넣는 배너형 광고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배너형 광고는 배너를 영상 시작 시점에 5초 이상 삽입해주는 굉장히 간단한 광고인데요. 5초형 배너형 광고에는 큰 장점이 있더라고요. 내 콘텐츠하고 관련이 없더라도 5초의 시간만 영상 중앙에 그 배너를 표시만 해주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광고였습니다. 배너형 광고를 선택해 주시고 아래에 보시면 이제 신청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내 영상을 가이드를 참고해서 영상을 제작을 해 주시고 그 다음에 내 유튜브 채널에 일부 공개로 올립니다. 올리고 난 뒤에 이제 검수하시는 꿀튜브 검수자와 이제 소통을 해서 영상이 이제 언제쯤 공개를 할 수 있을지 아니면 어떤 수정 사항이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의논을 해 주시고 마지막으로 공개를 하시게 됩니다. 그렇게 해 주시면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꿀튜브에 대한 리뷰도 결국은 광고 신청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리고 다음에는 리뷰형 광고가 있는데 보통 PPL, Branded 형식의 광고를 통해서 내 콘텐츠에서 이제 소개를 하는 방법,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배너는 내 콘텐츠의 내용하고는 무관해도 괜찮았지만 이런 리뷰형 광고는 내 콘텐츠에 지배적으로 존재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형식이 되겠죠. 어떻게 보면 조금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되는 그런 광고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수익은 더 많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리뷰형은 광고의 베테랑이신 그런 유튜버 분들이 조금 더 많이 신청하고 이용하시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가 1,000명만 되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제 꿀튜브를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참 좋겠고요. 수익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친구 추천 코드에 춤추남이라고 검색 한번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시청해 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댄스 콘텐츠를 통해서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